자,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다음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찾으래. 자, 근데 우리가 폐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찾을 때 어, 얘는 이제 선적분의 가장 특이한 유형 중에 하나인 건데, 우리가 선적분 중에서도 그린 정리라는 걸 활용해서 뭐를 갖다가 계산할 수 있었냐면 어, 폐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이 넓이라는 걸 계산을 할 수 있었어. 그리고 그 넓이를 계산하는 식이 구체적으로 어떤 거였냐면 이분의 일에다가 선적분인데 어떤 함수의 선적분이냐면 마이너스 ydx 더하기 xdy. 자, 요런 벡터 함수의 선적분을 갖다가 계산을 하려고 할 때 우리가 그린 정리라는 걸 활용을 하게 되면 이 뒤에 있는 걸 x로 미분하고 앞에 있는 걸 y로 미분해서 어, 걔네들을 빼준 덩어리를 이중적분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앞에 이분의 일이 걸려져 있으니까 어, 요 계산은 결국 일을 갖다가 이중적분하는 것과 같은 말이 되는 거고, 일을 갖다가 이중적분한다는 것에 대한 의미가 어, 주어진 영역의 넓이를 계산하는 행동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결국 이 넓이는 내가 뭐를 계산하는 것과 같은 거냐면 어, 이러한 선적분을 계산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, 문제가 이제 어떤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계산하라고 시켰으니까 이 선적분의 아이디어를 활용하겠다라는 거지. 그리고 내가 지금부터 해야 되는 계산은 이 벡터 함수의 선적분인데 어, 그 벡터 함수의 선적분 중에서도 마이너스 ydx, xdy야. 그럼 우리가 이제 선적분을 정의에 맞춰서 계산하려고 할 때 이 모든 관계식을 여기다가 다 대입을 해주면 되는 건데, 일단 쭉 대입을 해보면 이분의 일에다가 범위는 영부터 무한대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영부터 무한대까지 해놓고 나서 일단 마이너스 y 일 더하기 티 삼승분의 삼 티제곱 그리고 dx는 요거 미분해서, 그럼 미분해서 식을 표현을 하게 되면 일 더하기 티 삼승에 분모 제곱하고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곱하고 빼기 위에 거 곱하고 밑에 거 미분하면 삼 티 곱하기 삼 티 제곱이니까 구 티 삼승 그리고 더하기 x, x는 일 더하기 티 삼승분의 삼 티라고 주어져 있고, 자, y도 미분을 해서 써보면 여기다가 일 더하기 티 삼승의 전체 삼승에다가 위에 거 미분하고 밑에 거 곱하, 곱하고 빼기 위에 거 곱하고 밑에 거 미분하면 이거는 이제는 구 티 사승 이렇게 떨어지겠네. 그럼 여기에 육 티 더하기 육 티 사승 빼기 구 티 사승이니까 육 티 빼기 어, 여기다가 이제 바로 구 티 사승을 빼서 삼 티 사승 하고 이제 dt인 거지. 그럼 이거 식을 쭉 정리를 좀 할 건데, 일단 이분의 일에 영부터 무한대까지. 자, 분모를 쭉 묶어보면 지금 일 더하기 티 삼승의 전체 여기가 삼 승이 아니고 제곱. 어, 그러니까 이제 분모가 전체 삼 승. 그리고 이제 분자 같은 경우에는 먼저 왼쪽에 있는 요 친구부터 잠깐만 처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삼 티 제곱에다가 지금 삼 마이너스 육 티 삼 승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되고 있는 거니까 어, 이거는 마이너스 구 티 제곱 더하기 열여덟 티 오 승. 자, 이렇게 나오고 얘도 분배하고 분배해서 옆에다가 써보면 더하기 열여덟 티 제곱 그리고 빼기 여기는 구 티 오 승. 자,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지. 그럼 이제 정리해보면 이분의 일에 영부터 무한대까지 해놓고 일 더하기 티 삼 승의 전체 삼 승분의 팔 티 제곱 더하기 팔 티 오 승. 그럼 얘가 팔이 밖으로 묶여져 나가면서 어 잠깐만, 팔 팔이 아니라 구네. 구, 구. 그러면 이제 구가 밖으로 묶여져 나가면서 영부터 무한대까지 일 더하기 티 삼 승의 전체 삼 승분의 t제곱으로 묶으면 일 더하기 삼 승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니까 어, 여기서 일 더하기 삼 승, 일 더하기 삼 승 이렇게 하나씩 약분하고 그러면 이분의 구에다가 영부터 무한대까지 일 더하기 티 삼 승의 전체 제곱분의 t제곱. 근데 이제 요 구라고 하는 숫자를 삼, 삼 자꾸 잠깐 밖으로 찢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일 더하기 삼 승, 티 삼 승 얘만 x라는 문자로 다시 한 번만 치환을 해보면 영 무한대가 들어갔을 때 일 무한대로 떨어지고 삼 티 제곱 dt가 이제 dx로 이제 변경이 되는 거니까 어 얘는 이제 이분의 삼에서 결국 일부터 무한대까지 x 제곱분의 일 dx. 자, 이런 걸 이제 처리하는 것과 같은 거지. 그럼 이분의 삼에 결국 이제 마이너스 x분의 일이고 일 무한대가 들어가게 되니까 이 문제의 정답은 이분의 삼으로 떨어지는 거야.